네, 안녕하세요. 영호농원 송준호입니다. 지금 제 앞에 있는 나무는 공작단풍, 어, 수양단풍이라고도 불리는 이 저희 단풍나무인데요. 저희가 이렇게 화분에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지금 오늘이 십일월 삼십, 어, 지금이 십일월 이일입니다. 근데 잎이 지금 단풍이 정말 예쁘게 물들었는데요. 지금 영상에서는 제가 찍어보면서 느끼는 게 실제로 보면 훨씬 예쁜데 이게 카메라로 잘 안 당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단풍나무 지금 천천히 물들고 있고요. 전체가 지금 물든 건 아닌 것 같아요. 여기는 약간 지금 물이 덜 들었죠. 여기 끝허리 부분 좀 물 들고요. 여기도 지금 단풍이 굉장히 예쁘게 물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어, 그리고 이쪽은 단풍이 아직 들지 않았습니다. 나무 간에 약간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여기도 뒷부분은 단풍이 들지 않았는데 앞부분은 단풍이 이제 천천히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공작 단풍도 이렇게 화분에서 생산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이거 한 개에 십만 원 이렇게 해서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마 다른 매장 가시면 이거보다 훨씬 비싸게 판매하는 거 보실 수 있는데요. 어, 아마 다른 매장에서는 이것보다 훨씬 비싸게 판매를 하고 있을 거예요. 근데 저희는 직접 생산하기 때문에 유통, 어, 마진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저렴하게 판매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지금 끈으로 묶어 놓은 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청단풍을 구별하기 위해서 이렇게 묶어놨습니다. 청단풍은 이렇게, 어, 나중에는 이것도 단풍이 듭니다. 근데 하-, 확실히 딱 나무를 비교를 하더라도 차이가 나죠. 옆에 홍단풍과 청단풍 이렇게 해서 이거는 약간 단풍도 약간 약하고요. 근데 이거는 여름에 완전 정말 예쁘게 초록색이 나오는 거라서 이거는 진짜 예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청단풍을 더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 청색 수양이 정말 예쁜 것 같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여러 가지 수양, 수영, 여러 가지 수형을 지금 재배를 하고 있고 굉장히 나무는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이렇게 제가 계속 아침마다 이렇게 둘러보고 있고, 지금 여기서 청단풍, 홍단풍, 그러니까, 어, 수양버들을 이렇게 재배하고 있고, 이렇게 열매도 이렇게 열리죠. 이 열매는 바람 타고 날아가는 그 굉장히 유명한 이렇게 뱅글뱅글 돌면서 떨어지는 그런 열매입니다. 그리고 지금 단풍 철이 이제 다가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이파리가 굉장히 이렇게, 어, 곱게 생긴 그런 수양단풍, 어, 공작단풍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래서 이 수양이라는 뜻은 밑으로 처지는, 어, 수양버들과 비슷해서 해서 수양단풍 이렇게 이름을 지었고, 또 공작새 그 깃털 모양과도 유사하다 해서, 어, 이런, 어, 공작단풍이라는 이름도 가지고 있습니다. 똑같은 이름이고요. 불려지는 이름만 그렇게 다를 것이, 다른 것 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생산을 잘 하고 있으니까 혹시나 이거 나중에 겨울에도 유통하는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나 저희 정원을 뭐 만드셨거나 뭐 사업장에 조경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예쁜 단풍나무 한번 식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이 이파리가 좀 적어 보여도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이걸 구매해 가셔서 현장에 식재하시면, 땅에 식재를 하시면 이파리가 훨씬 우거집니다. 이제 여기에 거의 세 배, 네 배로 이파리가 많아지고 이제 여기 빈틈을 싹 채울 거예요. 그리고 나무도 덩치가 훨씬 커집니다. 여기서부터는 키는, 어, 크게 안 자라고요. 덩치가 커지고 밑에 부분을 청단풍, 그리고 위에가 이렇게 수양버들, 수양단풍으로 접목을 한 나무입니다. 접목한 고급 수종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희 생산하고 있는 포장에서 영상 찍어봤습니다. 이상 영호농원 송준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